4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 예, 번제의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도록 드려라. 예, 기쁘시게 받도록. 두 번째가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려면 흠이 없어야 됩니다. 어찌 짐승이 흠이 없겠어요? 짐승을 말함이 아니라 주님을 말하는 거죠. 흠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셨다. 예수님이 흘리시고 또 드려주신 산제물, 예수님이 산제물로 십자가에서 드리심으로 흠없는 제사로 제물로 드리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길이 활짝 열립니다. 예수님을 두고 하신 말씀. 예배 정신은 흠이 없어야 됩니다. 준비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흠이 없어요. 최상의 예배. 짐승도 최상의 것으로 선정했죠. 그 시작이 너희가 번제를 드리려거든, 예물을 드리려거든 해서 시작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예배의 특권이 있는데 선정을 잘해요. 선택을 잘해요. 거기서 시작이 됩니다. 흠 없는 것을 드려라. 오늘은 세 번째로 안수하라 그랬습니다. 안수. 안수는 손을 짐승의 머리에 얹는 겁니다. 두 귀, 두 뿔 사이에 얹는 건데 힘있게 누르다, 그런 뜻이 있어요. 안수하다. 이 안수에 특별히 오늘 4절에서 말씀하신 것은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된다. 대속. 안수해야 할 이유는 전가된다는 거죠. 내 죄가 짐승에게로 전가된다. 두 번째는 전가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안수함으로써 그 제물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 제물을 의지해요. 안수에는 이 두 가지 의미가 크게 있습니다. 또 이것도 신앙의 평생 잊어서는 안 될 뿌리죠. 대속, 짐승을 이 죽음으로 내 죄가 속죄될 것이요. 그래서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 그를 위하여 그를. 그래서 안수에는 대속, 대속, 전가. 전가란 말 아시죠? 넘어간다. 그에게로 넘어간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 짐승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보시면, 예.
한 번 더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그러니까 안수할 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는 거예요. 이게 어찌 짐승을 얘기하겠어요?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될 때 하나님 기뻐하신다. 나의 죄와 허물이 예수님에게로 전가될 때 예수님은 대속 제물이 돼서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 죽는데 기뻐하시겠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 이게 예배 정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시는데 기뻐하시는 예배 정신입니다. 다시 잊어서는 안 되지. 우리 모두는 죄인. 그 죄인에게는 진노가 머물러요. 그 진노를 가로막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대속. 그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1장 29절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고 세례 받으실 때 뭐라 그랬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세례 받으실 때 기뻐하는 자라. 그 세례 전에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를 이 땅에 최초의 선교사로 보내시고 세상 죄짐을 지우시고 세례를 받으시죠. 대속은 구약에도 신약에도 흐르는 큰 강입니다. 대속. 내가 잘난 게 아니고 내가 의인이 아니라 우리는 대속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의인들이다. 구약에도 있죠. 레위기 4장 3절 보겠습니다. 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신앙, 대속. 바리새인들이 왜 회칠한 무덤 같다 그랬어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들은 자기 의를 내세웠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내세울 수도 없고 세워도 안 돼. 나 의로운 것이 내게는 하나도 없죠. 진노밖에 없는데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자기들이 의로운 것으로 착각했어요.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신앙생활을 다 잘하고 몸을 내서 불사르게 하나님 앞에 바쳐도 예수님의 보혈과 십자가가 아니면 받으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순교해봐야 누가 받아요? 예수님 때문에 받으십니다. 근데 그걸 자기 의로 착각합니다. 봉사하다 왜 넘어집니까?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주님 때문에, 주님의 하심으로 길이 열려서 하는 건데 자기가 한 걸로 착각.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11조를 드리고 아침 저녁으로 제사 드리고 한 거 한 거 생각하다가 의에 빠져가지고 자기. 오늘 한국 교회가 나는 죄인이지만 너보다는 낫다는 자기 의식에 사로잡힌. 참 희한하죠. 경쟁 사회로 가다 보니까 나는 죄인이면 아멘 아멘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너보다는 나은 죄인이다. 아니, 죄가 어디 다 똑같은 죄인이. 주님 앞에 다 똑같은 죄인이. 그런데 너보다는 낫다. 그래서 앞사람이 좀 잘나면 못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자리가 맨날 내 앞에서 그 자리만 앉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이 다 똑같아. 4장 3절 시작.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어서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 속죄 제물을 삼아. 야, 제사장도 범죄하면 짐승으로 대속물을 삼아 죄 용서를 받는데 그가 어찌 짐승이 죄 용서를 해줄 수 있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이지. 그래서 그림자, 뿌리가 되는 거죠. 20절, 14절 시작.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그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리지. 그것을 회막 앞으로. 죄를 깨달을 때 얼마나 축복입니까? 죄를 깨닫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 죄를 못 깨달아서 하나님과의 멀어지는 거예요. 어제 집사님이, 목사님 자꾸 용서받은 죄가 또 생각나고 생각나고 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아니, 한 번 딱 고백해버리면 동의서에서 먼 것처럼 멀고 용서해 주셨는데 자꾸 생각, 아이고 생각나는 게 하는 것이 성령이 하십니다. 용서는 받았지만 깨끗함을 받아야 되니까, 깨끗함을 받아야 되니까 성령께서 자꾸 깨닫게 하십니다. 생각 안 날 때까지 기도해라. 생각 안 날 때까지. 한번 딱 기도하고 끝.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내 양심에서 죄는 용서됐지만 내 양심에 묻어있는 더러움을 씻어내야지. 하나님은 용서하셨어요. 그러나 내 양심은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고 깨닫게 알게 하시고, 깨달을 때 즉시 무릎 꿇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 역사죠. 죄가 죄인지 모르면 얼마나 두렵고 무서워요. 20절 시작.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대속 수송아지가 드려짐으로 내가 사함을 받는. 와, 진노 대신 사함을. 그래서 감사, 기쁨, 헌신. 번제는 그래서 감사, 기쁨, 헌신. 수송아지가 드려짐으로 내 죄가 용서돼. 21절 시작. 그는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1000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첫 번, 이는 회중의 속죄니라. 24절에서 26절까지 시작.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안수하고, 안수하는 죄가 그리 전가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자기가 바르다. 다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 피를 제단 밑에 쏟으라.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에 제사장은 바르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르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 사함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헌신하고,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나 같은 죄인이 속죄함 받아서 번제가 깨닫게 했습니다. 31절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내서 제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이렇게 사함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다가 신약의 마가복음 유명한 10장 45절 외웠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여기 이제 결정타가 딱 홈런이 쳐지는 거예요. 구약에는 그림자로 오다가 실체가 딱 나타나서 수송아지, 암송아지, 양의 피로 한 게 아니라 어린 양 같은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구속한 것이다. 대속한 것이다. 그래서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 됩니다. 평생 예수 믿고 알파 오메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십자가, 예수 나 같은 죄인이 속죄함 받아서 옳다함 얻으니 예수님 보혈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 이걸 깨달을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갈라디아서 1장 4절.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다 깨서 여러분의 책에 넣고 잊으면 안 되죠. 잊으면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은 뭡니까? 자기 의를 주장하다가 버림받은 사람들. 자꾸 신앙이 습관화되다 보면 자기가 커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보혈이 아니면 한순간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죠. 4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그렇습니다. 주님이 찬양을 받으셔야 할 이유가 나 같은 죄인을 위해 대속해 주시려고 자기 몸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주님 앞에 뭘 드리냐? 말라깽이, 눈먼 거, 저는 거. 하나님 얼마나 불쾌하겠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흠없는 것으로 드려졌으니까 나는 됐다. 그건 방종입니다. 자유가 아닙니다. 신앙에는 정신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신은 흠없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도 하나밖에 없는 걸 드려야지. 요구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처럼. 디모데전서 2장 6절. 예배에는 흠이 없어야 돼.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그러니까 레위기의 출애굽기에 그 보여주셨던 짐승이 때가 되면 예수님으로 대체된 거죠. 바뀌어서 때가 돼서 오신 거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대속물로 자기를 주셨어요. 이것을 전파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당당하게 전해야지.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가슴에 품고 또 품고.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 내 의나 내 공로나 내가 한 게 아니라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18절 19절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 이제 나오잖아요. 흠없고 점없는. 그러면 레위기 1장 4절 나오죠. 여기에 뿌리를 두고 있는 말씀. 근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님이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놀라워. 히브리서 9장 앞으로 가서 히브리서 9장 11절 15절 정확하게 결론을 맺습니다. 11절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레위기 1장 번제 예물을 드리려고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 송아지 수컷으로 딱 히브리서 9장에 나오잖아요. 아, 여기 나왔구나. 딱 붙듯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는 염소와 황소의 피가 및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구약 레위기의 번제 효과. 짐승도 그렇게 해요. 마지막은 재를 뿌리죠. 마지막까지 남는 건 태우고 남는 건 재거든요. 근데 그 재까지도 뿌려서 없애버리는 흔적을 없어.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자기 흔적이 있으면 안 돼요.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주옥 같은 말씀. 자기 냄새, 자기 흔적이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예배 정신을 알면 설교 끝나고 예배 다 끝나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건 주의 영광을 위해. 단에서 탁 내려오는 순간 잊어버려요. 하나님, 주님의 향기만 남아요. 아멘입니까? 설교를 잘했든 못했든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다 잊어버려요. 그게 재 뿌리는 거예요. 공중에 재마저도 흩날려버려요. 누가 뭐라고 평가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재로 날려버렸어요. 그걸 또 배워야지. 레위기. 그 정신이 일이 흘러온 거 아닙니까? 예배에 흘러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하물며 14절 이 말씀. 하물며 짐승도 그랬는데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 또 흠 나오면 뭐가 나와요? 레위기 1장, 말라기 3장, 말라기 1장, 말라기 3장. 이게 예배의 정신이고 예배의 신앙이에요. 예배를 아는 것은 이걸 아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공부하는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그래서 레위기의 언약, 송아지를 드리면 죄가 사해지리라. 이 언약은 옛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드려짐으로 너희 죄가 용서될 것이라. 새 언약. 레위기는 옛 언약. 옛 언약을 폐해버리시고 새 언약에 와서 완성하시고, 예수님의 피를 믿으면 영원한 속죄를 이룬다. 새 언약. 아멘. 예. 15절 다시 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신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신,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시고. 예. 첫 언약은 일시적인 거지만 새 언약은 영원한 약속이에요. 영원한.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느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레위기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위하여 그 두루마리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옛 언약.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옛 언약도 효력이 있거든. 새 언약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가 와서 흘려준 그 피의 효력은 영원하다. 그 피의 효력은 영원하다. 그래서 감사, 기쁨, 헌신밖에 없는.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이 영원한 사함을 받냐. 그래서 예배는 감사, 기쁨, 헌신밖에 없어요. 268절.